뭐, 뭐, 뭐 하는 거예요? 죄송한데 저는 제 외모에 완전히 만족하거든요. 제발 차 한 잔 드릴까요?
계속하면 어쩔 건데?
그루비 그린은 어떠세요?
귀 먹었어? 얘가 부탁하잖아. 그것도 정중하게.
뭐야 씨발. 그냥 에스씨에스엠이잖아.
제발 절 가만히 놔두세요. 어머님을 봐서라도 헬렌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우리 엄마 이름을 어떻게?
쟤 알아?
개인적으로는 모르죠. 하지만 어머님이 제 커피를 좋아하시거든요. 제가 얘기를 잘 들어준대요. 그건 사실이죠.
감히 우리 엄마 이름을 들먹여? 부셔버리겠어!
진정 좀 해. 브랜드는 의미 없이 한 말이야. 그럴 녀석도 아니고.
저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연맹할 에스씨에스엠인데 우리 엄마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다고!
그건 기억을 간직하는 거란다. 요즘엔 흔한 일인데.
왜 이거 편을 드는 건데? 이 깡통 새끼가 족같은 기업을 위해서 온갖 정보를 긁어모으고 있는 거잖아! 혹시 몰라. 너도 기업 요원 아니야? 누구 밑에서 일하지? 어?
고마워요, 브이. 무서워서 코어까지 덜덜 떨렸어요. 저한테 이상한 그림을 그리려고 했어요. 치욕스러웠어요. 네. 함께 이렇게 많은 일을 겪었으니 이제 우린 절친이 된 거네요.
고마워, 브랜드.
고맙긴요. 당연한 일인걸요. 정말 강인한 분이세요. 게다가 친절하시고.
늘 이렇진 않아.
전 못되게 굴지 못해요. 특히 브이한테는. 죽은 사람한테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되니까요.
잠깐, 뭐?
이 세상에 없어야 하는데 이렇게 여기 계시잖아요. 시스템 오류 같은 거죠. 아니면 뛰어난 netrunner가 코딩한 데몬이거나. 데몬이 뭘 할 수 있는지는 알고 계시죠, V?
어, 그건 어떻게 알았어?
놀라셨나요? 저는 많은 사람과 대화하면서 말하는 방식을 배울 수 있는 기능이 있답니다. V의 이름이 몇 번 나오길래 퍼즐을 짜맞춘 거죠. S C S M 치고 나쁘지 않죠?
어, 그건 나중에 얘기하자. 알았지? 나중에 보자, 브랜든.